안녕하십니까. 서울 사회적경제지원센터장 장능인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순서로 발달장애인과 비장애인 그리고 청년과 고령자가 함께 어우러져 아름다운 오늘을 만들어가는 기업인을 모셨습니다. 세상에 사랑을 더하는 기업, 더 사랑의 조영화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우선 간단한 기업 소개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 네. 저희 더사랑은 발달장애 일자리 창출형 사회적 기업으로서 지금 현재 고령자와 장애인이 함께 일하는 아름다운 행복한 일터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우선 그 더사랑의 설립이 장애인이랑 그리고 비장애인이 함께 일하는 환경을 만들어 보고자 이제 생각을 하시고 그런 이제 의지로 출발하셨다고 들었습니다. 그때 어떤 상황이 뭐 그런 일종의 계기라 할까요? 어떤 계기가 있었는지 그런 것이 궁금하고, 그 다음에 창업 과정이 사실 쉽지 않잖아요. 그, 그 과정 중에서 어떤 도전과 노력을 하셨는지 좀 이렇게 시청자들에게 좀 설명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 더사랑은 어, 장애인 복지관에서 시작됐습니다. 장애인 복지관에서 이제 함께하는 친구들을 보면, 아, 이 친구들이 사회에서 자립할 수 있는 환경이 어떻게 조성 가능할까? 그런 고민에서 파일럿으로 처음 시작한 거거든요. 어, 장애인들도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기회가 있지 않을까? 그리고 그 기회를 통해서, 어, 더욱더 장애인과 또 비장애인이 함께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지 않을까라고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처음에 저희가 이제 고령자들과 함께하는 거는, 어, 장애인을 조금 더 품을 수 있고 안을 수 있는, 어, 대상이 누굴까? 그래서 저희가 고령자를 생각했습니다. 조금은 느리지만 좀 그런 친구들을 좀 더 품고 기다려주고 인내하면서 또 함께 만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더불어 이제 요즘에도 고령화 시대에 맞서서 요즘 사실 시니어분들도 굉장히 역동적이시고, 네. 그래서 함께 일을 하는 모습을 만든다면 두 가지의 사회 문제를 좀 접근해 볼 수 있지 않을까? 그거에 대한 또 해결 방안을 가, 가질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 의해서 시작했고요. 저희가 시도를 해본 결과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 한 십삼 년 정도 됐는데 그 기간 동안 어르신들에 대한 만족도 너무 높고 또 어르신과 함께하는 청년 직원들도 또 따뜻함을 느껴서 함께 현재는 일하고 있습니다.
이제 사회적 경제가 결국은 선순환 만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수혜자가 기부자가 되기도 하고, 그다음 지금 말씀하신 이제 뭐 노령층, 그다음 뭐 장애인분들, 뭐 이렇게 비장애인분들 같이 이렇게 서로가 서로를 도울 수 있는 그런 측면에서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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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 더사랑의 이제 어떤 상품 브랜드에 복킷이라는 브랜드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복킷이 무엇인지 그리고 뭐 좀 의미나 관련 스토리를 좀 시청자에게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네, 저희가 처음에 더사랑이라는 이제 회사명으로 같이 이렇게 물건을 만들고, 네, 방법을 찾았었거든요. 근데 그것보다는 저희의 의미를 좀 담은 brand name을 갖고 싶어서 보킷, 네, 좋은 선물 키트, 그리고 친구 같은 키트, 그런 의미로 브랜드를 만들었어요. 그 이유는 이제 저희 청년 직원들이 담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담고 그 선물의 마음을 담아서 그걸 전해주면 너무나 행복함을 또 저희의 행복을 같이 전할 수 있겠다 싶어서 그렇게 시작했고요. 그래서 저희가 하는 물품 중에 구급 키트가 있어요. 그게 또 안전의 의미도 있고 또 보호의 의미도 있으니까 또 위험하지도 않고, 그래서 저희가 시작한 건 구급 키트로 시작했고요. 그래서 그게 이제 발전 발전돼서 저희가 여러 가지 물품으로 확대를 하게 됐어요. 이제 저희 하는 일에 있어서 확대성은 저희 장애 청년 직원들이 할 수 있는 일, 또 조금의 훈련만 더하면 더 잘할 수 있는 일들을 찾다가 차, 찾으면서 이렇게 품목을 확대하면서 지금까지 보킷이라는 브랜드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예. 예. 복킷, 예.
네.
잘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다음으로는 이제 발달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일하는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서 더사랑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활동을 하고 계신지 궁금하거든요. 대표적으로 뭐, 뭐 프로그램이라든지 뭐 지원 활동 이런 걸 좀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네. 저희의 시작의 접근 방법은 뭔가 구분짓지 말자. 네. 장애인과 뭐 비장애인 서로가 저는 부족함이 있고 서로가 배려해야 될 부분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장애인들과 비장애인들을 조금 더 친근감 있게 하는 시간을 좀 많이 만들면 좋겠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워크숍도 같이 가고요. 저희가 이제 비장애인들에게 처음에 요청, 처음에 이제 하는 부분은, 어, 그냥 같이, 어, 같은 마음으로 조금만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봐 주신다면, 네, 그게 장애인건 비장애인건 크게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그게 시간이 조금 해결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이게 저희가 대부분 비장애인들은 좀 실수할까봐, 그리고 좀, 어, 이렇게 얘기하면 좀 상처받지 않을까? 근데 그것도 저는 비장애인도 친구들 사귈 때 똑같다고 생각하거든요. 이제 사무실에 있는 직원도 다 같이 나와서 함께 축하하고 간식 나눠 먹고, 네, 그런 시간을 통해서 좀 친밀감 유지하고, 네, 친해지는 계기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일상의 소중함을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아요. 어, 이어서 더사랑 활동이 이제 발달장애인과 비장애인 그리고 그 가족들에게 가져온 어떤 긍정적인 변화, 그리고 어떤 특별히 기억나는 사례, 이런 거를 좀 설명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발달장애인 가족들 그리고 우리 바라는 것과 저는 다 어머니의 마음이 다 똑같을 것 같아요. 어, 나의 자녀가 어, 사회에 나와서 한 구성원으로 살아갈 수 있다면, 그리고 더 나아가 자립할 수 있다면 너무 좋잖아요. 네, 그 마음이 저희의 작은 회사를 통해서 조금은 어머님들의 가능성을 보고 그리고 마음에 좀 안정감을 좀 찾으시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더사랑에 있는 이 순간만큼은 또 어머님들도 또 형제간들도 조금은 또 자유를 느낄 수 있고, 대부분 발달장애인은 성인이 되면 구십칠 퍼센트 이상의 가족이 보호 의무를 갖게 됩니다. 그리고 거의 뭐 일주일 내내 같이 돌봐야 되는 상황이 펼쳐지거든요. 청소년기까지는 나라에서 학교도 다니고, 근데 스무 살 넘으면 이제 없으니까 뭐 갈 수 있는 곳은 이제 작업장이나 보호시설인데, 그렇지 않고 이렇게 사회에서 정당하게 일하고 월급 받고 사회 구성 내 자녀가 살아가는 것 자체만으로 가족들한테는 너무나 큰 의미가 네, 있는 것 같아요.
운영 중에 겪었던 가장 큰 도전 과제는 무엇이고 이를 어떻게 극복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저희의 도전은 어, 장애인 친구들이 할 수 있는 일이 더 많이 발견하는 거일 것 같아요. 네. 장애인 친구들은 스스로 내가 뭘 잘하는지, 내가 뭘 이렇게 잘 못하는지를 어, 이렇게 알아차리기가 쉽지 않잖아요. 저희 회사에서 장애인 친구들이 할 수 있는 일이 뭘까? 그리고 잘할 수 있는 일이 뭘까? 어떤 기회를 주지? 라는 게 가장 큰 고민이에요. 네. 실제적으로 운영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어, 일반적으로 다 회사들이 <laughs> 갖는 네, 그런 고민들이 있지만, 저는 그게 저희 회사가 고민할 가장 큰 네, 고민이고 네, 도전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이제 더사랑이 앞으로 이루고자 하는 가장 큰 목표가 궁금하고요. 현재 새롭게 계획 중인 프로젝트나 활동이 있다면 좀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일자리 창출형 사회적 기업입니다. 저희가 매출이 많으면 장애인을 더 고용하는 것. 저희 회사가 잘 되면 한 명이라도 장애인이 함께 사회에 나와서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 그래서 저희는 꾸준히 매회 성장에 따라서 장애인을 더 많이 고용하고, 네, 그게 저희의 가장 큰, 네, 도전 과제이고, 그게 성장의, 성장의, 네, 비전입니다. 저희가, 어, 지금 해피빈에서 얼마 전에 네, 펀딩을 시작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여기 달력을 보시면 저희가 친환경 사탕수수지로 이렇게 네, 달력을 제작하고, 그리고 친환경 연필 이런 것들도 만들어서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요게 약 한 지금 삼십 일 정도 <laughs> 나왔습니다. 네, 이 펀딩이 먼저는 성공이 했으면 좋겠고요. 저희가 사실 제품을 통해서 매출을 일으키는 부분들이 더 많이 활성화돼야 되는데, 그래서 저희 제품을 더 많이 찾아주시고 더 알 수 있도록 그런 기회들을 더 많이 만들고, 네, 그리고 만나고, 그래서 저희 제품을 소개할 수 있는 그런 기회장에 많이 나가서 그런 접점을 갖고 싶은, 네, 습니다. 버려진 어닝, 텐트, 보통 가게에 천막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걸 작업하고 남은 짜투리로 만든 구호 키트예요. 이렇게 하나만 딱 구매하시면 사용하기 좋습니다. 요거는 <laughs> 반려견 구호 키트입니다. 강아지들이 이렇게 산책하게 하네스에 이렇게 달아주시고 해도 되고요. 아니면은 이제 이렇게 간단하게 응급처치하고, 네, 그렇게 갈 수 있도록 이렇게 귀여운 반려견 캐릭터도 함께 있어서 반려인에게 또 뜨거운 관심을 가-, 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저희 청년 직원 중에 작가 두 명이 있어요. 너무나 이쁘고 너무 귀여워서 저희가 상품화를 시작을 했습니다. 한 삼 년 정도 됐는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핸드폰 케이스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키링도 네, 있고, 저희 사이트에 보시면 훨씬 많은 디자인의 굿즈들이 다양하게 네, 있습니다.
그 드디어 이제 우리 프로그램의 하이라이트 시간이거든요. 네, 퀴즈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laughs> 네.
정답을 맞추시면 촬영 후 센터 저희가 굿즈를 드리는데요.
네.
어떻게 대표님 도전해 보시겠습니까?
아, 그럼요.
네.
네, 도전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우선 퀴즈는 루비콘 제과 씨이오였던 분이 말하신 아주 유명한 명언이죠. 우리는 빵을 팔기 위해 고용하는 것이 아니라 고용을 하기 위해 빵을 판다. 이 말을 한 사람은 다음 중 누구일까요?
네.
일 번 일론 머스크, 이 번 리오넬 메시, 삼 번 릭 오브리.
음.
네.
네, 한번 생각해 보셨나요?
다 외국 사람이네요.
예. <laughs>
<laughs> 네, 제가 답을, 네, 삼 번으로, 릭 오브리로.
야, 과연, 예, 한번 과연 정답은 어떨까요?
네. 오.
정답은 삼 번입니다. 릭 오브리 정답 맞고요.
네. 네.
어, 이 명언이 이제 사회적 기업의 본질과 지향점을 아주 짧고 명확하게 이제 정의하는 표현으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특히 더사랑과 같이 장애인분들을 고용하는 사회적 기업에는 매우 적확하게 맞는 말으로 보입니다.
음. 네, 네.
네, 대표님 하여튼 답변 감사하고요.
네, 네.
끝나고 굿즈는 따로 전달드리겠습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오늘 더사랑 조영화 대표님과 뉴퀴즈 온 더 사경 뜻깊은 시간을 가졌는데요. 더사랑이라는 이름처럼 발달 장애인과 비장애인, 청년과 고령자가 함께 만들어가고 가치를 더하는 그런 아름다운 이야기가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준다고 느껴집니다. 앞으로 더사랑이 주는 희망과 용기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지길 바랍니다. 이들의 여정에 많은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리며 우리는 계속해서 더사랑의 성장과 변화를 지켜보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